김건희와 명태균, 이제 오늘 이 주제죠. 그 작년 시월 이일 날 국정농단 김건희를 어떻게 볼 것인가, 명태균, 윤석열, 이준석, 얘네들이 이제 국정농단을 한 거죠. 그 다음 국정농단 일 편, 이 편으로 했습니다. 김건희, 명태균, 윤석열. 역사의식과 시대정신은 다시 촛불혁명을 일으켜서 빨리 탄핵해야 된다. 이 탄핵을 주장하는 강의였습니다. 탄핵의 일상화, 얘네들 빨리 탄핵해야 된다. 근데 내란으로 인해서 탄핵이 실행됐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김건희의, 김건희에 의한, 김건희를 위한 내란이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점점. 그것은 노상원 수첩을 보면 김건희, 명태균이 노상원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놀라운 거죠. 놀라운 겁니다. 요 두 사람이 서로 장님무사와 안진뱅이 주술뱅, 주술사라는 그 이름으로 얘네들이 뭔가를 기획했어요. 김건희가 시작했고 명태균이 그걸 받아줬고 윤석열이 그것을 실행했고 김용현이 윤석열을 도와줬고 노상원이 아, 김용현과 함께 뭔가를 했습니다. 노상원은 민간인이죠. 근데 놀라운 것은 김건희와 노상원은 무속에 심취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둘이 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은 김건희와 노상원의 사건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현재로서는 수사를 더 해봐야 되지만 왜 그러냐? 이 명태균은 뭐 주술가라고 보기는 어렵고 김용현은 주술이 뭔지도 모를 거고 윤석열이는 김건희 밑에서 그 주술을 배웠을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센 주술가가 누구냐? 김건희와 노상원인 거예요. 이 주술, 주술적 맹신 속에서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 온 거죠. 그래서 나는 우리 종, 우리가 지금 소위 믿고 있는 신앙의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종교는 항상 두 얼굴을 가지고 나타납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두 얼굴을 가지고 나타난다는 게 무슨 뜻이냐? 두 얼굴은 바로 이런 겁니다. 인류가 나아가야 할 정신적 나침반으로서의 종교적 역할이 있는가 하면 비윤리적 주술적 광기의 도구가 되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인류가 나아가야 할 정신적 나침반이 되어줘야 하는데 종교가 그 사회의 지탄거리가 되고 그 종교를 보면 일반 시민들이 그 종교에 대해서 걱정해요. 쟤네들이 왜 저러지? 종교가 일반 시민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설정해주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가치관을 심어줘야 될 종교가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주술적 광기를 가지고 사람들을 혹세무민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인류가 나아가야 할 정신적 나침반으로서의 종교, 비윤리적 주술적 광기의 도구로 작동하고 있는 종교, 이 두 교, 두 개의 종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하나는 이성적으로 세상을 해석할 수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인류가 나아가야 할 정신적 나침반으로서의 종교라면 이성적으로 세상을 해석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돼요. 그것은 합리적이고 논리적이어야 됩니다. 설명 가능해야 돼요. 윤석열, 김건희는 지금 뭔가 설명하면 설명이 안 돼요. 다 거짓말이죠. 그 다음 학문적 소양이 있어야 됩니다. 종교적 인물들은, 그러니까 신앙심이 있다는 말은 기본적 소양을 갖춰야 돼요. 무슨 소양이냐? 학문적 소양, 과학적 소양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학문적 소양을 갖는다는 건 무슨 뜻이냐? 인과관계를 맺을 수 있어야 돼요. 상관관계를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누가 봐도 신뢰할 수 있고 그 내용이 그 내용을 지칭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타당성을 확보할 수 있어야죠. 신뢰성과 타당성을 확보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학문적 소양을 갖춘 사람들의 학벌과 아무 상관없이 지식인이라고 말할 수 있고 지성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최소한도의 학문적 소양을 갖춰. 그래서 내가 이걸 계속 강의하는 겁니다. 비윤리적, 주술적 광기의 도구로 나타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성의 한계를 넘어 어떤 신비한 신념에 매몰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합리성도 논리성도 결여되어 있죠. 언어가 통용되지 않습니다. 이성이 작동하지 않아요. 이성의 한계를 넘어서서 뭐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뭔 얘기인지 모르, 몰라, 몰라, 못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언어가 통용되지 않고 대화할 수 없죠. 이것은 주술적 광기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거고 주술적 맹신 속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학문적 소양을 갖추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 행동, 의사결정은 신뢰성과 타당성을 결여했습니다. 미쳤다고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미친 거예요. 근데 그들은 자기네들이 정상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게 돌아버리겠는 거죠.
이성적 신앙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인간은 이 세계를 다 알 수 없어요. 누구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이성이 있는 한 그 범위 내에서 세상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범위를 넘어서면 우리는 모르는 얘기를 지가 쥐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학문적 소양을 갖춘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학문적 소양을 가진 사람은 결코 어떤 것에 몰빵하지 않습니다. 항상 극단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항상 합리성을 찾습니다. 항상 인과관계를 찾아봅니다. 학문적 소양을 갖춘 사람들은 그 대학에서 이야기, 얘기하는 중용, 우리 선조들이 얘기했던 그 중용의 사상을 갖습니다. 꼭 가운데 중도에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옳은 길로 가되 극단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되 극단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학문적 소양을 쌓을 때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학문적 소양을 갖춘 사람들의 독특한 특성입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이성적 신앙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선을 행하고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알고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그리고 진리의 길을 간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비윤리적 주술적 광기의 도구 속에 있는 사람들은 바로 주술적 맹신 속에 있는 거예요. 왜 자기가 그것을 믿고 있는지 몰라요. 전국 다섯 군데 명산에서 매달 굿을 한다는 거 아니야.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잘 되도록 복을 비는 굿을 한다는 거야. 그 굿을 이게 큰 무당들이 한다. 큰 무당. 큰 스님 있잖아. 큰 무당. 어, 언젠가 내가 듣기로는 큰 목사가 있다. <laughs> 아이고. 큰 무당들이 전국 명산 다섯 곳에서 거기서 복을 비는 굿을 한다는 거야. 참나원. 그것을 기자들이 다 취재를 했어요. 그 대담한 것도 따고, 그다음에 그 굿하는 장면도 그 이 영상으로 있는 모양입니다. 아직 그게 풀 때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걸 풀지 않는 모양이에요. 그게 한 번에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씩 하고 아주 세게 하면은 그 상당히 그거보다 훨씬 비싼 가격으로 한 달에 한 번씩 그런 굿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굿할 때 이재명한테 살을 날리는 거야. 이재명 죽으라고 살을 날린다는 거야. 그래서 이재명을 이 세상에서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큰 무당들이 그것을 매달 해왔다는 겁니다. 그 무당기가 있는 주술가가 청와대에도 있다가 거기에 걸려들어서 지금 청와대가 아니라 대통령실의 비서관으로 있다가 아마 나간 모양인데, 에이치아이디 요원도 거기 대통령실에 그 비서실에 있다가 그 친구도 발각돼서 <laughs> 나갔다 그러고 지금 이 나라가 이 정도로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주술적 맹신의 특징은 인류 문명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셨다시피 개인과 조직을 망칩니다. 보겠습니다.